직원이 그러는 거야. 어, 계산 돈도 없지. 거기 어,
진짜 만반의 준비를 다 했다.
인당 다섯 병씩.
아, 진짜?
어.
여기 몇 년도인가요? 우리 아직 일 부인 거죠?
라라라라라.
우리는 그냥 일방적으로 이제 거지.
맛집픽이잖아, 맛집.
이제 더 많이는 올리지 마세요.
네. 야, 진짜 드래곤 던전이야. <laughs> 날씨 왜 이래?
바뀌겠다.
공간의 설치는 가능합니다.
이거야?
감성적인 게 틀 비가 아닌데? 오직 너만을 사랑해. 활짝 핀 이곳에서 청백전 색으로 물들이며 이 도시의 역사를 카페 오늘 그리자 블루에 함께 나가자. 날개가 활짝 핀 이곳에서 청백전 색으로 물들이며 이 도시의 역사를 카페 색으로 물들이며 이 도시의 날개가 야야야 핀 이곳에서 핀 이곳에서 청백전 색으로 물들이며. 우리 함께 나가자. 날개가 활짝 핀 이곳에서 청백전 색으로 물들이며 이 도시의 역사를 카페 오늘 그리자 블루에 우리 함께 나가자. 날개가 활짝 핀 이곳에서. 아, 또 들어! 또 들어!
또 들어! 아, 제발 좀! 예! 수원! 김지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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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들이 아! 아! 다 올리는데? 아! 아! 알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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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홀다 수원 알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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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홀다 수원 알레 알레 아! 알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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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원 아! 수원 오, 왜? 왜? 우리 모두 하나 되어 승리를 향해 나가자. 홀다 수원 Let's go. 라라라라라라라라. 우리 모두 하나 되어 승리를 향해 나가자. 홀다 수원 Let's go. 라라라라라라라. 우리 모두 하나 되어 승리를 향해 나가자. 홀다 수원 Let's go. 라라라라라라라. 왜? 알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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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블루윙. 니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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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마. 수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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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원. 어 끝까지 끝까지. 예. 왜?
야, 너 뭐해? 뭘 봐? 야, 너 빨리 봐! 들어봐, 빨리. 너 말고 너.
어. 수원 블루윙 수원 블루윙 하자 우리 모두 함께. 어, 안돼 안돼 안돼. 수원 우리의 가벼운 언제나 우리가 너를 위해 노래해. 가슴에 뼈에 나가 세계 하늘로 오케이 오! 아! 오늘 우리의 나라 오 수원 나라. 치면 춤춘다. 끝내. 십 초 남았다, 십 초. 끝내. 그냥 끝내. 아, 목 나갔어. 예! 아니야, 아직. 알레, 알레, 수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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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환호 수원 캄페온. 인류 체코. 인류 체코. 왜, 왜? 아, 씨. 왜? 아, 지랄, 진짜. 아. 맞다, 맞다, 맞다.
아, 진짜.
아. 아! 왜? 야, 이거 삼류 심판이잖아. 아, 진짜.
된다 생각하냐.
왜 취소야? 심판 눈 떠라! 심판 눈 떠라! 심판 눈 떠라! 심판 눈 떠라! 인류 체코! 인류 체코! 인류 체코! 인류 체코! 인류 좋아해요. 알레 알레 어? 뭐 하는 거야?
글자를 쉬지 않는 가슴 속에 새긴다. 오알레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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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알레 수원 오알레오 오알레 두 번째 언제나 우리가 널 지킨다. 오알레 알레오 수원의 열두 번째. 두 번째 두 글자를 쉬지 않는 가슴 속에 새긴다. 오알레오 오알레 알레 수원 오알레 알레오 오알레오 오알레 알레 수원 오알레오 오알레 알레오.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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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왜? 왜? 왜, 왜, 왜? 김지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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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에게 승리뿐이다! 우리에게 승리뿐이다! 우리에게 승리뿐이다! 박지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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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지원!
박지원 보고 있는데.
가자, 야, 빨리. 어, 어. 어깨마다 걸치고 수원이 언제 어디로 가더라도 우리는 가는 데리고 밀려나려 수원이 부를 때 수원이 언제 어디로 가더라. 아야야야야야! 와! 수원이 부를 때 수원이 부를 때 나가자 만나 많은 친구들과 어디로 가더라도. 박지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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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뭐야?
오! 와! 야! 와! 나의 카페오 파라 왜 왜? 수원 내 사랑 나의 나의 수원.
아씨, 사 대 삼이야? 야, 야.
나가 뒤져라. 이거 어글리 개량이야?
<laughs> 어죠?
아, 개 같잖아. 이따위로 축구하려면 나가 뒤져라. 야, 몇 경기째야? 네 경기째야, 네 경기째. 다섯 경기째야.
다섯 경기.
야, 골만 넣으면 브이에이아르 보고 반칙하면 카드 주고. 어? 말이 된다 생각하냐?
수원 감독님! 감독님!
감독님 사랑해요!
고생하셨습니다! 감독님! 아! 감독님 사랑합니다! 저도 사랑합니다!
알았어, 너 씨. 염해라. 너무 더워요. 나나나나.
또 안 보여.
Hey, goodbye. 파괴장터. 내가 말했잖아, 지연단을 모집한다니까?
갑자기 밝았어, 잠깐만.
밝아졌어 지금. 야, 해뜰 시간이야. 다섯 시 삼 분이면.
와씨. 미라클 모닝.
이틀 동안 다섯 시간 잔 광양원정 끝!